아이에프비 프로 윤프로 윤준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운동, 가슴 운동 좋아하시죠? 가슴 운동 중에서도 대표적인 거 플라이 정말 많이 하시죠? 이 플라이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실수 제가 한번 간략하게 알려드릴 테니까는 따라오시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제가 세 가지를 딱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플라이 머신 쓰는데 가슴을 열어놓고 해야 되는데 막 앉다가 어깨까지 말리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렇게 해버리면은 가슴에 제대로 힘이 안 들어가고 어깨랑 팔로 되게 됩니다. 우린 가슴 운동이잖아요. 자, 두 번째, 플라이 손잡이 잡는데 막 손을 깍 잡아요. 아니면 한쪽이 막 치우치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. 손바닥에서 아래랑 위 요 두 쪽만, 요 두 쪽만 힘을 줘가지고 내가 그냥 누군가를 안는다는 느낌으로 안는다는 느낌으로 수축해주면 좋아요. 야, 이 머신 진짜 부드럽습니다. 지금 제가 알려드린데도 근육의 직결감이 너무 좋아요. 아, 좋아요. 자, 세 번째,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, 어느 가슴 운동이든 다 똑같습니다. 가슴 운동을 하는데 고개를 많이 숙여요. 앞으로 고개를 앞으로 숙입니다. 이렇게 해버리면은 가슴이 집중이 안 돼요. 왜냐면은 우리는 가슴을 열어서 확장해야 되는데 고개를 숙여버리면은 가슴이 죽게 됩니다. 최대한 가슴 열어놓고 운동하시기 제일 좋아요. 아시겠죠? 아, 그리고 저희 엘엑스 잠실 본점은요, 송파 구민 대상으로 등록도 안 하고 그냥 오시면은 무료로 두 번, 두 번이나 피티를 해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 끝난다라도 혼자서 운동하기도 어렵죠. 혼자서 운동할 수 있게 저희가 운동 계획표를 드릴 수 있어요. 저도 만나보실 수 있고 꼭 한번 오세요.